성공의 마스터키 다이아몬드 편입니다. 반짝반짝 각양각색의 무지갯빛이 나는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바입니다. 그런데 채굴 당시에는 다이아몬드가 반짝반짝 빛을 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평범한 돌이 연마 과정을 거쳐서 결국 다이아몬드가 되는데, 가공하기 전에 돌을 원석이라 하며 다이아몬드로 보석의 가치가 되기 위해서는 세공사의 고도의 숙련된 기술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다이아몬드를 찾는 일이라고도 합니다. 처음부터 다이아몬드인 준비된 사람이 애터미 사업에 들어왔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 또한 이미 다이아몬드로 가공된 상태로 훈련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준비된 다이아몬드는 흔하지 않습니다. 다이아몬드 원석은 처음에 일반 돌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네트워크들은 원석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다이아몬드는 세공사인 내가 어떻게 다듬냐에 따라 보석으로 또는 공업용으로 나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이아몬드만 필요할까요? 스폰서나 파트너 중에 다이아몬드가 없다고 실망해야 할까요? 파트너는 스폰서가 다이아몬드가 아니라고 불평해야 할까요? 중요한 것은 모두가 다이아몬드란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이아몬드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가치를 모를 뿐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자신이 다이아몬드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내 스폰서가, 파트너가 다이아몬드이길 원하면서도 스스로가 다이아몬드가 될 생각을 못합니다. 원석에서 시작해 오랜 세월에 걸쳐 축적되어 온 많은 광물 등을 빼내고 연마해서 아름다운 다이아몬드가 되는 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다이아몬드이기에 알아차리고 인정하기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미 다이아몬드인데 변화해야 할까요? 원석에서 다이아몬드로 가는 과정에서는 성장과 변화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자기 성장과 변화가 동반됩니다. 하지만 자기 성장과 변화가 어렵습니다. 자기 자신도 어려운데 상대를 변화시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울까요? 애터미 사업하면서 많은 사람이 변화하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변화를 강조하면서 변화가 되지 않는 이러한 상황이 계속될수록 사업에서 잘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답답하게 여기고 한심하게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 더 강하게 변화를 요구하게 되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 사람들은 위축되면서 방어적 태도를 취합니다. 11명이 뛰는 축구 경기에서 이기는 것은 골인 시킬 선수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골을 잘 막아내는 골키퍼가 있어야 하고, 상대편 공격수를 잘 막아내는 수비수도 있어야 하고, 골을 잘 넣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공격수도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선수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역량을 발휘할 때 팀워크로 승패를 가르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애터미 안에서도 스폰서도 나도 파트너도 잘하는 것을 발견하고 잘하는 것을 다듬을 기회를 주며 인정하고 협력할 때 모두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잘하는 1%를 찾아서 100%, 200%의 시너지를 내는 일입니다. 변화를 주최하는 사람의 오류는 스폰서와 파트너 간에 변하지 않은 이들이 조직 내에서 존재하는 한 변화를 성공시킬 수 없다고 여깁니다. 결국 이들은 변화에 저항하는 자를 변화의 주체로 삼게 되고 두 세력 간의 갈등이 커지면서 조직이 분열되어 한 방향으로 전진할 수 없게 됩니다. 즉, 제심합력을 이룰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네트워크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제심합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서 애터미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변하고 상대도 변하기를 원한다면 굉장히 지혜롭고 굉장히 치밀하고 굉장히 섬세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세공사의 고도의 숙련된 기술과 긴 시간이 필요하듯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변화를 주최하는 이들은 스스로 질문해야 합니다. 변화하려는 목적이 무엇인지, 무엇을 변화시키려고 하는지, 변화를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 혁신이 필요한 그룹도 있을 겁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알 수 없지만 포인트가 줄고 있거나 새로운 파트너가 유입되지 않거나 새로운 직급자가 현저히 줄었거나 등의 이유로 이런 조직은 혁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하부 그룹의 혁신 목적은 서서히 죽어가는 것을 벗어나 단기적인 고통을 감수하면서라도 더욱 강한 생존 능력으로 사업을 포기하는 사람이 없게 하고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성을 이해하고 그 특성을 찾아내어 역량을 발휘함으로 하부 그룹 내에서 시너지를 내는 것입니다. 결국 그룹 전체의 생존 능력과 경쟁력이 한층 높아지지 않는다면 부분적인 성공을 거두었더라도 예를 들면 직급 도전에 성공했다고 하여 혁신이 성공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혁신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하부 그룹의 현재 상태로는 더는 기대하는 성과를 달성할 수 없거나 조만간 그렇게 되리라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부 그룹 시스템의 작동 방식이 한 목적성과 효율성을 상실하였기 때문입니다. 애터미에서 한 목적성이 무엇인가요? 자장격지하는 것으로 셀프 리더가 되는 것이고 시스템을 바탕으로 사업을 하는 나와 같은 사람을 복제하는 것입니다. 애터미에서 효율성은 단계적으로 경제적인 소득이 되거나 직급이 단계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든 경쟁력을 상실한 구조를 더 나은 구조로 변화시키기 위한 것이 혁신입니다. 성과 창출 구조는 한 명의 개인이 될 수도 있고 팀이 될 수도 있으며 하부 그룹 전체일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혁신 변화의 대상은 경쟁력을 상실한 성과 창출 구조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혁신을 통해서 경쟁력 있는 새로운 성과 창출 구조를 확보하고 그 구조를 통해 타고난 성과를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얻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혁신과 변화의 주체가 성과 창출 구조보다는 사람 자체를 혁신과 변화의 대상으로 삼는 오류를 범합니다. 사람은 혁신의 대상이 아니라 혁신의 과정에 참여함으로 역량이 향상되고 성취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야 할 대상입니다. 사람이 변화를 수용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변화로 얻어지는 성과와 성공이 자신과 관계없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과가 당장 눈앞에 나오든지 즉각적인 변화가 당장에 일어나지 않으면 사업의 우선순위에 밀립니다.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욕심과 욕망과 두려움이 사람을 가장 많이 움직이게 합니다. 욕망과 욕심을 꼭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욕망이 있을 때 자기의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안에 열망과 포부가 연결되었을 때 사람의 욕심이 긍정적 방향으로 에너지를 낼 수 있는 하나의 원동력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그런 지혜를 가질 때 효과적으로 변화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긍정적 방향으로의 에너지란 내가 성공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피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도움으로 내가 성공하게 되는 지혜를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애터미가 지향하는 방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핵심으로 돌아와서 변화는 두렵고 어렵습니다. 사람은 그런 어려움과 두려움을 상쇄시켜줄 만큼 기대되는 혜택과 보상이 이어져야만 변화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혁신과 변화를 주최하는 스폰서가 변화에 뒤처지는 파트너의 변화에 동참시키지 못하고 비난하고 질책하면서 혁신의 대상으로 삼으려 한다면 이미 자격을 잃은 것입니다. 저는 그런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혁신의 주체자들은 자신의 성공이 그룹 내 파트너들의 성공과 더불어 주어진다는 것을 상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혁신 주체자들은 누구를 혁신의 대상으로 삼기 이전에 자신이 먼저 성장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변화의 주체자가 애터미 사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변화로 이끌 방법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혁신의 대상은 사람 자체가 아닙니다. 혁신과 변화의 주체를 사람으로 하면 변화가 더더욱 어려워집니다. 혁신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을 제거하거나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혁신 과정에서 불이익을 받는 사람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혁신과 변화의 초점은 경쟁력 없는 성과 창출의 문제요, 하부 그룹 내에 돌아가는 시스템이며 부정적인 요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혁신은 하부 그룹의 파트너들을 성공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공은 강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참여 과정을 통해 획득되어야 합니다. 결국 혁신 자체의 변화는 모두에게 이익을 주는 것이어야 되고 개개인의 파트너들이 이성으로서가 아니라 감정으로 이 변화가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되는구나 하는 감동이 되거나 공명하였을 때 성장이 가능해집니다.
혁신과 변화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다 라고 강조한 말에 오해 없길 바랍니다. 한 사람의 자기 성장과 변화는 하위 그룹 내 성과로 이어집니다. 곧 자장격지를 하는 셀프 리더라는 것입니다. 사업을 진행하면서 자기 성장은 반드시 필요하고 바꿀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장과 변화는 어렵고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에 스스로 자기 성장과 변화는 꾀하되 스폰서와 파트너의 성장과 변화의 속도에 기다려주면서 하부 그룹의 성과 창출을 향해 가야 합니다. 애터미 성공 구조가 나를 알고 상대를 알고 상대에게 맞춰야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자기 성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애터미 시스템이 자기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사업을 하는 우리는 애터미 성공 시스템에 플러그인해서 참여하여 마음을 열고 듣다 보면 자기 성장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원점으로 돌아가서 우리 모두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자신이 다이아몬드라는 것을 깨달을 때에 비로소 인생이든 사업이든 모든 성공의 문을 열 수 있는 마스터키가 주어집니다. 다이아몬드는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존재했고 내 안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을 나 자신이 가지고 있으며 가졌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성공이 어려웠던 것은 내가 이미 그런 존재인 것을 알지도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지금까지 원석 그대로 살아야 하는 줄로만 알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고 그 다음에 삶에 대한 자세와 태도이며 그와 더불어 운체기삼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애터미 도구를 통해 우리 눈과 귀와 신념에서 뒤덮고 있던 원석을 갈아서 본연의 진정한 나의 다이아몬드를 발견하고 더 빛을 발하게 다듬으면 됩니다. 다듬는 가운데 기술이 부족하여 다치기도 하고 베이기도 하고 피도 납니다. 그런데도 나의 본연의 가치를 깨닫고 다이아몬드를 보려고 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성장된 자신의 모습이 아름다운 다이아몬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 시너지스트입니다. 감사합니다.